네, 강프로입니다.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12월 3일 기준에서 22평 안착이 확정적으로 진행됐습니다. 그 다음에 진행돼야 될 거, 삼성전자가 고가 11만 3천 원을 넘어서 다시 13, 14, 15만 원까지 올라가기 위한 조건은 1월 달이 되면 무조건 갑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주가는 선반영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 선반영되는 과정에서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내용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근데 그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내용에 대한 부분은 확정적으로 뭐가 있다? 디램 가격을 보면 된다. 디램 가격에 대한 부분 9월, 10월, 11월, 12월. 자, 가격대만 보면 어떻습니까? 거의 한 4배 정도의 상승세가 한 분기 만에 진행이 됐어요. 자, 우리가 여기서 하나 생각해 볼게요. 메모리 반도체 있잖아요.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부분은 상품화되어 있습니다. 즉 원유와 같은, 금과 같은, 은과 같은 이런 것처럼 원자재 취급을 받는다는 이야기예요. 원자재는 뭐가 있죠? 국제 시세가 있죠. 그 국제 시세에 대한 부분이 지금 폭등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조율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그 조율하려 그러면 한국에서 뭘 해야 돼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증설을 해야 됩니다. 이 증설하기까지, 증설하게 되면 가격이 폭락하거든요. 증설하면 생산량을 늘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증설하는데 한두 푼 드는 게 아니죠. 근데 지금까지 빅테크, 미국에서의 빅테크가 어떻게 해왔느냐? 증설하자고 꼬셔서 그 뒤에 주문을 안 넣었습니다. 가격을 낮추는 효과를 가지고 온 거죠. 그게 정확하게 21년도까지 이렇게 진행돼 왔었습니다. 2016년부터 18년까지 진행됐었던 반도체 클라우드발 슈퍼사이클, 그리고 20년도부터 진행됐었던 코로나발 슈퍼사이클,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건데, 지금은 왜 이렇게 급등세를 만들어내는 거냐? 수요가 어마어마한 것도 있습니다. AI이기 때문에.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한국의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어떤 것처럼 되고 싶어 하느냐? TSMC처럼 되고 싶어 합니다. TSMC는 주문형 시스템을 가지고 있죠. 근데 그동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공장에서 찍어내는 방식이었어요. 실제 판매되는 물량을 주문받아서 생산하는 방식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국제 시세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근데 국제 시세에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끼치는 게 삼성전자였는데, 지금 삼성전자에서도 기존의 증설 계획 말고는 발표된 내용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의 실적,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내용, 지금 실적 중요하지 않다 그랬어요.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실적이 어느 정도까지 좋아지는지 그게 중요하다 그랬죠. 그게 1월 달에 이제 발표가 될 거예요. 한 달 남았습니다. 이때 당시에 나오는 삼성전자의 실적은 어마어마하게 좋게 나올 겁니다. 왜 그럴까요? 방금 전에 보여드렸었던 요 내용 있죠. 그쵸? D램의 가격대가 4배 가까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부분이 3분기 말 그리고 4분기에 진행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먼저 반영한 게 삼성전자의 9월, 10월 달 시세입니다. 특이한 게 있어요. 제가 계속 강조드렸었던 게 뭐죠? 신고가 이후에 사라 그랬죠. 그 신고가를 만들었었던 게 언제예요? 7월 달입니다. 이때 당시에 뭐가 나왔죠? 테슬라로부터 파운드리 수주에 대한 이슈가 터졌습니다. 우리가 이걸 생각하자는 거예요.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었던 게 요 내용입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22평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단순히 내일은 이렇게 될 거야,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여기서 외국인들의 수급, 외국인들이 오늘 샀네 팔았네 이런 것들을 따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넘어갔기 때문에. 자, 그럼 여기서 하이닉스 이야기를 잠깐 드려보면 하이닉스 외국인 수급 어떻습니까? 한 달 동안 매도한 물량 자체가 1조 원에 달합니다. 근데 하이닉스의 상승분, 자, 여기부터 안 따질게요. 여기부터 따져볼게요. 28만 원부터 64만 원까지 얼마입니까? 100% 이상의 상승세가 나왔는데 정작 빠진 건 15% 내외밖에 되지 않죠. 왜 이런 부분이 발생할까요? 미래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실적이 나오기 전이죠. 실적 확인 과정이 있기까지 이격 조정을 보일 뿐입니다. 그럼 최소한 여기서 최대한으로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62평 정도까지인데 62평은 떨어져서 만날 수도 있지만 62평이 올라와서 만날 수도 있습니다. 삼성전자 마찬가지예요. 이쪽 구간 22평을 기준해서 횡보하는 정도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고 아니면 고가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쉬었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62평하고는 만나지 않게 되는 거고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는 22평을 기다리는 정도까지는 계속해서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바가 어떤 부분이냐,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선반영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뜨고 먼저 뜨는 과정에서 조정이 들어오고 조정받는 과정에서 실적 나올 때까지 기다리자. 그게 1월 달에 나올 수 있는 실적이다. 즉 삼성전자의 실적은 100%의 확률로 좋을 수밖에 없는데 이건 D램 가격 때문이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외국인들의 수급 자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미 갈 길은 정해졌다는 겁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1조 7천억 원 정도의 매도 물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격대를 버티고 22평을 다시 회복한 것. 왜 그래요? 미래가치가 좋아지기 때문에. 미래가치가 좋아지는 상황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종목군들은 애초에 강세를 보였었던 신고가 종목 말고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진행되고 있는 NHN, KCP 같은 거 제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왜 이렇게 보여드리느냐? 제가 싸게 예상해서 산 게 아니라고요. 주식시장은 예상해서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확인을 하고 매매 구간을 잡아야 돼요. 그런데 확인하는 과정 첫 번째 단계가 있겠죠. 그게 신고가 구간이라고요. 그리고 나서 매물소화 반등 확인 하루에 20% 이렇게 터진다.
올라가는 부분, 단타를 치는 종목, 스윙을 하는 종목, 장기 투자를 하는 종목 모두 다 동일합니다. 그러면 장기 투자에 대한 기간을 줄일 필요가 있죠. 우리는 워렌 버핏이 아닙니다. 삼성전자가 좋아 보여. 워렌 버핏이 삼성전자를 사서 10년, 20년, 30년 이렇게 투자해. 이게 됩니까? 개인 투자자가? 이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가격대를 확인하면서 매수를 할 수밖에 없고, 이랬을 때 20%씩 단기간에 수익이 난다. 이게 단타일 수도 있고 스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삼성전자 플러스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군들 보면 어떻습니까? 11월 달에 매도한 물량도 54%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 AI 반도체 같은 종목입니다. 어떻습니까? 그렇죠? 유리기판 관련 76%씩 이렇게 터진다고요. 주식시장은 이틀 안에서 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원전에 대한 시세도 계속해서 진행이 되죠. 어떻습니까? 계속 매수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걸 12월 3일 날 매수 구간을 잡았죠. 올라오는 부분을 확인하고 나서 매수 구간을 계속해서 잡아야 되고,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는 계속된 매수 구간에 있습니다. 실전에서의 상황이 이렇게 됐을 때 어때요? 수익 구간 188%씩 이렇게 수익 구간이 커집니다. 실전에서의 상황을 보여드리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겠죠. 자, 그럼 삼성전자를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하는 이유는 뭐다? 이미 삼성전자가 답을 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도 저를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매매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낼 수 있고, 여기서 제가 답지가 나와 있다 그랬잖아요. 삼성전자에 대한 답지가 나와 있는 건 삼성전자가 좋아질 수 있는 상황, 주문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게 어디서 들어와요? 미국 시장이라고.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22평 돌파 이후에 계속된 양봉을 만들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가격대를 잡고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될지를 반드시 생각해 봐야 되고, 이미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매수를 못하는 게 아니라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매수 구간을 잡아야 될 때가 된 겁니다. 주식시장의 특성 자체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즉 나스닥이 이렇게 강한 시세를 내고 있다. 그쵸? 그리고 이격 조정까지 다 끝났다. 하지만 12월 달에 진행되려고 예정되어 있었던 금리 관련된 이슈까지도 12월 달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겠지만, 한다고 했을 때는 조정 구간이 그만큼 줄어드는 건데, 혹시라도 미뤄졌을 때 결과적으로는 금리 인상에 대한 리스크는 없습니다. 이건 없어요. 단지 시점에 대한 문제인데, 만약에 12월 달에 안 한다고 하더라도 가격 조정에 대한 부분은 끝났습니다. 기간 조정이 조금 더 필요할 뿐이다. 무슨 얘기냐? 지금 나스닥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한국 시장에 대한 부분까지 다 포함해서 삼성전자에 대한 방향성은 이미 잡혔고, D램 가격 폭등에 대한 부분을 적용시켰을 때 1월 달에는 15만 원 이상도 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매수 구간 잡아야 될 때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어떻게 타점 잡아야 되는지 실전에서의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100% 이상의 수익 구간도 가능하다. 그리고 이렇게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 플러스 관련 종목군들의 실시간 타점 제가 모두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 어때요? 12월 3일 날 두산 에너빌리티와 같은 거 그냥 올라가는 거 보고 매수 구간을 바로 잡죠. 결과적으로 어때요? 쭉 올려서 보면 12월 3일 77,500원. 그쵸? 이렇게 진행이 된다. 그리고 실제 상황을 보면 무조건 자, 시장 반등은 나왔고 미증시 쉬어갈 때 약간 주춤할 수 있다. 가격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는 쉬면 안 됩니다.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이에요. 그리고 보유는 하되 매수는 반등 확인될 때 하면 된다. 그게 12월 3일부터 진행이 됐었던 겁니다. 관련돼 있는 종목군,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그리고 하이닉스에 대한 부분까지 답이 이미 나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미증시에 대한 부분까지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 대한 부분은 전혀 걱정할 게 없다. 그리고 관련주들을 공략했을 때 수익 구간은 훨씬 더 커질 수 있고 관련주들은 모두 여기 주도 섹터 안에서 나오고요. 주도 섹터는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 공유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은요. 자, 요 화면입니다. 실제 거래한 내용을 보여드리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겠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방금 전에 보셨으니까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봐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AI 투자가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반도체 가격이 뜨고 있는 거고 반도체 가격이 뜬다는 건 데이터 센터가 계속해서 지어지고 있는다는 건데 최종적으로 뭐가 나올까요? 테슬라, 일론 머스크의 발언을 보면 알 수 있죠. 테슬라는 로봇 기업이다. 자동차 기업이 아니다. 전기차 기업이 아니다. 로봇 기업이다. 그럼 한국 시장에서 로봇 기업에 대한 부분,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포함해서 로보티즈와 같은 거, 그쵸? 어때요? 101%, 두산에너빌리티로 100% 이상 수익 구간, 반도체 종목군으로 50에서 70%씩 이렇게 터지죠. 이 안에서 신고가를 가 있는 종목군들의 시세 어때요? 100% 이상의 수익 구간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군들에 대한 실시간 타점, 예를 들어서 로보티즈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어때요? 로보티즈 정확하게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고 무엇보다도 신고가 구간, 이건 예상이 아닙니다. 앞으로 올라갈 거야가 아니야. 그냥 확인하고 매매 구간을 잡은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안 가요? 그러면 시장 상황에 따라서 추가 매수를 할 수도 있고 손절을 할 수도 있겠죠. 올라와서 매수 구간을 잡는다는 건 확인한다는 거고 확인되는 시점에서 내가 안 올라가요? 그러면 손절합니다. 근데 싸다고 매수하게 됐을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내가 싸다고 매수했는데 더 내려, 더 싸졌네. 내 보기엔 이 종목이 좋거든. 근데 더 싸진 거예요. 어떻게 될까요?
안 된다는 겁니다. 추세가 잡힌 이후에 해야 되고 그 추세에 대한 부분을 철저하게 공략했을 때 로보티즈와 같은 101%의 수익 구간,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도 50에서 70%씩 수익 구간이 최근과 같은 유동성 국면에서는 계속 터질 수 있다. 그리고 그런 가격에 대한 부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세 자릿수 또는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 그쵸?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을 해야 된다 그랬는데 신고가 구간에서의 상황을 어떤 식으로 판단하고 이해해야 되는지 그 부분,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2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010-8713-1916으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쉽지 않죠. 그냥 갔으면 좋겠는데 항상 조정 줍니다. 근데 1월달 삼성전자의 실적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좋아지는 상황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가격대를 잡고 그러면서 100% 이상 또는 두 자릿수에 준하는 수익 구간을 만들 건지 신고가를 공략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 여기 매일매일 주도 섹터를 제가 체크하고 있으니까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 받아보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삼성전자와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34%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57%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ABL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76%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74.8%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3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50%, 60%, 70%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200% 올라간다, 300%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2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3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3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15에서 30% 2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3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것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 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2주 안에 15에서 30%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